카카오톡의 선물하기 기능을 이용해서 지인들의 경조사를 챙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선물을 주고받다 보면 선물들이 많기 때문에 모르고 지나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은 선물들은 자동으로 환불이 되어서 쌓이게 됩니다. 그런데 일부 사용자들은 환불받은 금액을 모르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환불받은 금액이 소멸되기 전에 출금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지금은 카카오톡 앱을 눌러서 카카오톡 화면이 열려있는 상태입니다. 화면 오른쪽 하단을 보면 더보기 메뉴가 선택되어 있습니다. 더보기 메뉴가 선택되어 있지 않다면 눌러서 더보기 메뉴를 선택합니다. 화면 위쪽에 선물하기를 눌러줍니다. 화면 오른쪽 아래 선물함을 눌러줍니다. 화면이 지금처럼 표시되고 아래쪽에 환불머니 관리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보이지가 않으면 화면을 아래쪽으로 이동합니다. 환불머니 관리 메뉴가 보이고 오른쪽에 환불머니가 보입니다. 지금은 환불머니가 0으로 표시되고 있는데 만약에 환불받을 금액이 있다면 여기에 금액이 표시됩니다. 환불받을 금액이 있다면 환불머니 관리 메뉴를 누릅니다. 화면 오른쪽 위쪽을 보면 환불계좌로 인출 메뉴가 비활성화로 흐리게 표시됩니다. 지금은 환불받을 금액이 없기 때문에 금액도 0으로 표시되고 환불계좌로 인출도 비활성화로 표시됩니다. 만약에 환불받을 금액이 있다면 금액과 함께 오른쪽에 환불계좌로 인출도 노란색 바탕으로 표시됩니다. 환불받을 금액이 있고 환불계좌로 인출이 노란색으로 활성화가 되어 있다면 환불계좌로 인출을 눌러주면 본인 인증 후 계좌로 입금받게 됩니다. 화면 중간을 보면 환불머니 적립과 환불머니 소멸 내용이 있습니다. 환불머니 적립 내용을 보면 환불 요청 후 10일간 환불계좌 미입력 시에는 환불머니로 자동으로 적립됩니다. 적립 후 5년이 지나게 되면 금액은 자동으로 소멸되기 때문에 이미 소멸된 금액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소멸된 환불머니는 계좌 출금이 불가합니다. 환불머니로 이체되는 경우는 유효기간이 지난 모바일 상품권 중에서 환불 정보를 입력하지 않은 금액은 환불머니로 이체됩니다. 이체되는 금액은 모바일 상품권의 90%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배송 상품을 선물받은 사람이 배송받을 주소를 일주일 내에 입력하지 않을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구매자 결제 취소로 이어지기 때문에 환불계좌로 인출이 되지 않습니다. 모바일 상품권만 환불머니로 적립됩니다.